남동구의 K4가 창단됨으로써 이제 열악하잖아요, 모든 것이. 그래서 저희들로서는 남동 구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것이 어떤 도움이 돼줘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에서 다시 후원회가 창단된 겁니다. 코로나19로 해서 우울한 시간을 K4라는 이제 축구단이 이제 창단되면서부터 그래도 남동구가 좀 행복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또 성적도 창단 멤버로서 상당히 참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저희들도 아주 뿌듯한 마음으로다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걸 후원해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남동구에서 같이 이렇게 박진감 넘치게 할 수 있는 이야기거리가 있고, 그래서 그 어디 나가서도 우리는 그 K4라는 축구단이 남동구에 존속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많은 사람이 남동구에서 알고 있더라고요. 생각보다도. 그래서 저는 이게 참 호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갔을 때 그 경기를 진행하는 걸 보면서 그 우리 팀이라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 내 주인의식을 갖고 응원을 하다 보니까 손에 땀도 나고 이런 것이 아마 우리 남동구 축구 K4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후원회 이분들이 이게 이제 자발적으로다가 제가 이렇게 모임을 이렇게 했는데도 사실 남동구 모임 자체에서 이 짧은 시간에 후원회 이게 돕고자 하는 그런 자발적인 그 우리 의원님들한테 이 기회에 들어서 진짜 고맙다고 진짜 진짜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인천 남동구민축구단 후원회는 2019년 전국 구단위에서는 최초로 탄생한 인천 남동 구민축구단의 활성화와 55만 남동구민들의 응원과 선수단 지원을 위해 55명의 후원회원들이 자발적으로 모여 2020년 2월 인천 남동 구민축구단 후원회 창립총회를 거쳐 탄생되었습니다.
올 한 해 창단 첫 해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선수들과 임원 여러분 그리고 모든 구청 관계자 여러분, 또 후원회 여러분들이 너무 많은 응원과 후원을 해주시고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셔서 선수들이 끝까지 힘을 내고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첫 번째로 너무 1년을 보내면서 선수들한테 감사드리고, 그리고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후원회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 응원에 힘입어 내년에는 꼭 우리가 K3로 승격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삼아서 꼭 목표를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이 도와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동안 3번의 후원회 정례회와 워크숍을 통해 FC남동 선수들에게 보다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지원을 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 올해 경기를 좀 아쉽게 끝내가지고 중간 순위에 머물러서 순위도 아쉽게 끝나버렸는데 저희 계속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다면 내년에 또 좋은 경기력 준비해서 와가지고 꼭 상위권에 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제가 MOM을 받았던 경기는 홈에서 포천이랑 했을 때 경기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그때 아쉽게도 선제골을 넣고도 경기를 지는 바람에 조금 좋은 분위기 속에서 경기를 이기는 분위기 속에서 MOM을 받는 게 조금 더 좋았겠지만, 그럼에도 경기가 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MOM을 챙겨주셔서 너무 후원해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뒤에서 항상 신경 써주셔서 항상 감사하고 그래도 최대한 저희한테 서포터를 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다고 항상 느끼고 있습니다. 내년에도 뭐 기회가 된다면 또 함께 같이 또 하고 싶습니다. 1년 동안 대단히 정말 감사했습니다.
먼저 우리 그 FC남동 후원회 알고 있죠?
잘 나와요? 예.
거기서 또 MOM도 받았죠?
아, 예.
<laughs> 그거 받은 거 갖고 돈 어디다 썼어요?
그거요?
마이크 좀 내리고.
너무 너무 나갈 데가 많아가지고 어디 나간지 <laughs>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네. 항상 저희 운동이나 운동 저희 풍요롭게 <laughs> 부족함 없이 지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저희를 후원해 주시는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후원회 분들이 없었으면은 이런 성적까지 거둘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후원에 보답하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 다음에는 꼭 내년에는 플레이오프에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올해는 일단 저희가 이제 목표했던 이제 성적을 이뤄내지 못했는데 뭐 경기가 뭐 지든 이기든 항상 이렇게 뭐 경기장까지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가끔 이제 식사도 같이 이제 시켜주셔서 저희가 진짜 큰 힘이 되었고 이제 올해 창단하고 이제 좀 잘 맞춰가고 있으니까 내년엔 이제 더 좋은 경기력과 이제 많은 이제 승리로 이제 K3로 이제 승격할 수 있도록 열심히 이제 도와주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감사드리고 그 코로나가 더 안 심해졌으면은 해주실 수 있을 텐데 이 정도여도 정말 감사하고 네, 행복한 것 같아요. 후원을 받는다는 게 네, 정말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저희 뒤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저희 경기도 많이 보러 오셔서 격려도 해주시고 또 회식 같은 거라던가 또 자리를 많이 마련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가 뭐 한 거에 비해 후원회에서 너무 많이 신경 써주셔서 항상 감사하고 있고 더 많은 응원해 주시면 저희도 경기장에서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너와 내가 아닌 우리가 함께했기에 가능할 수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가야죠! 가야죠!
선수입니다.
이동규!
이동규 1대1 찬스에서 그대로 슛!
마무리!
네, 있어요.
왼쪽에 있어요!
문준호가 왼쪽으로 그대로 슛! 그대로 슛!
때로는 승리의 기쁨을, 때로는 패배의 좌절을 겪었지만 여러분이 있었기에 버틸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